여기는 중랑천, 서울 중랑천 상류길 자전거 도로고요. 왼쪽에 있는 천이 중랑천입니다. 중랑천이고요. 여기 지금 중랑천에 잉어가 개거품 물고 있네요. 이건 산소가 부족해서 그런가요? 아니면은 먹이 먹으려고 그러나? 아, 여기만 그러네. 다른 데는 안 그런데. 보이나요? 저쪽 건너편은 더러운 물 재생하는 중랑 물재생센터고요. 저쪽은 한양대학교입니다. 한양, 한양대 옆에 있는 아파트고요. 와, 자덕들 엄청 지나가네.